바로 이것이 아브라함에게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하나님의 메시지입니다. 여러분이 더 많이 기도함으로 믿음이 더욱더 생겨나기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우리 모두가 그렇게 기도를 통해 빚어가는 믿음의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. 하나님은 오늘 이 아침에도 저와 여러분들을 만지시기를 원하셔요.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를 이렇게 빚어나가시기를 원하셔요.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하나님의 아름다운 이야기로 만들어가기를 원하신다는 것. 아브라함은 인간적으로 볼 때 부족하고 실수가 많은 사람들이었습니다. 그러나 아브라함은 기도의 줄을 놓은 적이 없는 기도의 사람이었습니다. 그가 하나님께 기도하는 가운데 그냥 내 형편과 상태를 무조건 다 아뢰드리고 자기가 기도할 제목이 아니라는 것도 하나님께 아뢰드렸던 사람이었습니다. 하나님은 그런 사를 만지셨기 때문에, 또 붙드셨기 때문에, 그리고 그의 필요를 채우셨기 때문에 그가 믿음의 조상이 될 수 있었다는 거죠. 기도의 줄을 늘 붙잡고 있었기 때문에 이것을 그를 위대한 신앙인의 아버지로 만들어 나가셨습니다. 여러분도 기도의 줄을 놓지 않는다라면 이 아브라함에게 일어났던 그 역사가 우리에게도 일어날 것입니다. 기도로 여러분 아름다운 사람으로 살아가시길 바랍니다. 기도로 성숙한 삶을 기대하시길 바랍니다. 저와 여러분의 삶의 이야기 속에 믿음의 조상, 믿음의 아버지, 또 믿음의 어머니, 믿음의 부모, 그리고 믿음의 이야기가 시작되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. 여러분의 삶이 이런 인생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.